아 여러분들 아 제가 이거 촬영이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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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굽송 단양입니다 네 오늘도 이제 마사지를 받으러 가볼 건데 아 진짜 마사지는 진짜 매일 받고 싶습니다 진짜 마음 가져서는 하루 에두 번도 받고 싶은데 예아 네. 예전에 받았던 친구들도 다 너무 좋고 해어서 어, 그 친구들 중에 한명을 받으려고 했는데 오늘 또 신입 직원이 들어왔다네요. 예. 안 받아볼 수가 없죠. 예, 그래도 한번 받으러 가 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아, 어, 씨가 너무 덥네요, 상인. 받을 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그렇죠. 자존심이 있죠, 상인. 아, 어제도 저기 저 클럽도 한번 철어. 아, 위험해, 위험해. 아, 무이해 응, 무이신. 응, 응. 응, 응. 이때 이제 용 용? 어? 아 여러분들 아저가 이거 촬영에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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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예 애튼 예튼예튼

À, ba năm rồi ba ừ. năm có đi học tiếng Việt này không ừ, có không nào, có ba năm rồi ba rồi ba năm rồi ba năm rồi ba nào? rồi ba năm rồi rồi nào năm 가면 이주이 일주일 쓰다왜면야 bản là sáu cái đúng không phát âm là sáu cái bán bản bán bạc là cái nghĩ là khác nhau <laughs> うん。Oh, good, good. Okay, 바이바이 bye bye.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잘 받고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마사지도 마사지인데, 그친구 애교가 너무 많아 가지고, 아 근데 그 와중에 저는 좀 잠이 오더라고요. <laughs> 아, 다 필요 없고 잠이 잘 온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마사지를 받고 있는데, 잠이 잘 온다. 그런 마사지를 잘 하는 거라고 보면 돼요. 제가 뭐, 엄청난 뭐 전문가도 아니고, 사실 뭐 힐링을 하려고 마사지를 받는 건데, 잠이 잘 온다면은 그거는 어, 그 친구가 마사지를 잘하는 게. 맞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예. 네. 아, 여러분들, 어, 되게, 배스파도 되게 찾아와 주신다고 들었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여러분께 진짜, 어, 정말 즐거운 정보들, 소중하 즐거워 뵙겠습니다, 여러분. 약속, 약속드리겠습니다, 약속. 예. 약속. 네. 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상, 콕송, 단항이었습니다